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지난 주말 레스터 시티전 이 골 일 도움을 올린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해 영국 현지의 뜨거운 반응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여덟 골을 몰아치며 모하메드 살라가 독주하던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에 파문이 일었고 오는 주말 두 선수가 맞대결을 펼치기 때문입니다. 한편 손흥민 선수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에 공식 트위터 계정을 열었다고 알렸습니다. 가입일은 이월로 뜨는데요. 직접 찍은 최신 셀카를 통해 새로 머리를 한 모습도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트위터를 통해 소통하겠다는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트위터 코리아 공식 채널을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영어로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반열에 오른 가운데 자신을 숨기지 않고 앞으로 더 활발하게 팬들과 직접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트위터는 소니 해시태그를 달면 자동으로 손흥민 선수 이모티콘이 등장하는 서비스를 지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출시한 바 있는데요. 정작 손흥민 선수는 트위터를 이용하지 않고 있었죠. 토트넘 공식 트위터는 손흥민 선수의 트위터 등장을 대대적으로 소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소니 세븐이라는 아이디로 가입했습니다. 가입과 동시에 열 명을 팔로우했는데요. 토트넘 공식 계정, 한국어 계정, 트위터 스포츠 계정 등 공식 계정 외에 축구선수 해리 케인, 에릭 다이어, 데인 스칼렛 등 팀 동료, 옛 동료로 데스크라인을 형성했던 델리 알리와 크리스티안 에릭센을 팔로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월 오일에 자신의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 토큰을 출시한다는 소식도 밝히는 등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종료를 앞두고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주 전 인스타그램 팔로워 육백만 명을 돌파하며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로 인기를 확인했는데요. 트위터 오픈 첫날 십팔만에 가까운 팔로워가 몰린 것을 보면 곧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에 육박하는 팔로워가 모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는 명예의 전당 일 호 앨런 시어러가 선정하는 삼십오 라운드 공식 주간 베스트 십일을 발표했습니다. 궁금해할 것도 없이 손흥민 선수는 공격진 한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다만 메인스타로 꼽은 선수는 잉글랜드 대표 수문장인 에버튼의 조던 픽포드인데요. 아무래도 에버튼이 충격적인 강등권 생존 경쟁을 하는 와중에 첼시를 꺾었기에 주목도가 큽니다.
우선 베스트 일레븐 선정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골키퍼는 에버튼의 조던 픽포드, 수비라인은 맨시티의 칸셀루, 토트넘의 로메로, 아스널의 홀딩, 브라이튼의 쿠쿠렐라입니다. 미드필드는 리버풀의 케이타, 번리의 코크, 맨시티의 포든, 공격진은 토트넘의 손흥민, 에스턴빌라의 잉스, 에버튼의 그레이입니다. 픽포드를 메인스타로 꼽은 시어러는 첼시전 일 대 영 승리, 무실점 승리 과정에 에버튼 수비가 열심히 하기도 했지만 픽포드의 선방은 올 시즌 최고의 선방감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실제로 사진에서 보시는 장면은 일 차 선방 이후 몸의 무게중심이 무너졌다가 재차 슈팅을 골대 안에서 몸을 비틀어 손을 뻗고 막아내는 기적 같은 선방을 했죠. 시어러는 골문 안의 영웅이라고 평가하며 올 시즌 최고의 선방으로 팀을 이끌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수비 라인에서 주목할 이름은 역시 손흥민 선수의 득점 과정에 이 연속 환상 태클로 기점이 된 로메로의 플레이입니다. 시어러 역시 손흥민 선수의 첫 골에 큰 영향력을 끼친 플레이였다며 토트넘이 승리의 길로 접어들 수 있게 한 플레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브라이튼의 레프트백 쿠쿠렐라에 대해선 포터 감독의 위대한 영입이라며 견고한 플레이로 또 한 번 무실점 수비를 이끌었다고 칭찬했습니다. 아스널 수비수 홀딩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첫 골로 자신의 중요성을 입증했다며 아스널의 모든 선수들이 골을 넣고 있다고 주목했습니다. 맨시티의 칸셀루는 리즈전 사 대 영 대승 과정에 공격 전개를 이끌어 선정됐습니다. 미드필드진은 강등권 경쟁 중 왓포드전 이 대 일 승리에 기여한 코크가 삼 년 만에 결정적인 동점골을 넣었다며 선정됐습니다. 맨시티의 포드는 리즈전 이 도움 과정에 또 한 번 클래스 있는 플레이를 펼쳐 이름을 올렸습니다. 리버풀 미드필더 나비 케이타는 조타와 이 대 일 패스를 주고받으며 문전으로 침투해 침착하게 골키퍼를 제치고 뉴캐슬전 결승골을 넣었죠. 위르겐 클롭 감독의 선택을 받은 이유를 증명했다고 칭찬했습니다. 에버튼의 첼시전 승리 과정의 결승골은 히샬리송이 넣었지만 끝까지 압박을 함께하고 골을 도운 데마라이 그레이가 시어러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교체 출전해 에스턴 빌라의 노리치시티전 이 대 영 승리 과정에 득점을 올린 데니 잉스도 오랜만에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시어러는 손흥민 선수를 unplayable, 막을 수 없다고 표현했습니다. 세 골에 모두 직접 관여했고 눈부신 두 골을 넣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지금 골든부트 레이스, 득점왕 경쟁에서 모하메드 살라를 어깨 너머로 보고 있다며 남은 경기 안에 추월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기대했습니다. 삼십오 라운드 최고의 감독은 파죽의 삼 연승으로 아스널이 사 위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이끈 미켈 아르테타 감독입니다. 아스널은 웨스트햄 원정에서 가까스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는데요. 시어러는 아스널은 추하게라도 승리하는 법을 알 필요가 있었는데 이번에 뒤로 내려선 웨스트햄을 상대로 그런 승리를 딱 해냈다고 호평했습니다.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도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삼십오 라운드 주간 베스트를 발표했습니다. 리즈전 사 대 영 대승으로 공격 포인트를 많이 올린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이 지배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빛난 선수는 손흥민 선수였다고 헤드라인을 꼽았습니다. 후스코어드닷컴은 무려 네 명의 맨시티 선수가 삼십오 라운드 주간 베스트 십일을 지배했지만 뉴캐슬, 아스널, 맨유, 토트넘, 브라이튼, 애스턴 빌라도 한 명씩을 배출했다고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메인스타로 손흥민 선수의 사진을 걸었습니다. 선정 현황을 보면 뉴캐슬 골키퍼 두브라브카, 포백은 맨시티의 칸셀루, 아스널의 홀딩, 맨유의 바란과 텔레스, 미드필더로 맨시티의 스털링과 포든, 브라이튼의 비수마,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뽑혔습니다. 공격 투톱은 맨시티의 제주스와 애스턴빌라의 잉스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선정 선수들 중 유일한 평점 구 점대, 구 점 칠삼 점, 거의 만점에 가까운 최고 점수를 받았기에 단연 삼십오 라운드 최고의 선수였습니다. 후스코어드닷컴은 구 점 칠삼 점을 받은 손흥민 선수가 삼십오 라운드 최고의 선수라고 직접 설명했는데요. 토트넘이 레스터시티에 삼 대 일로 이기는 과정에 세 골에 모두 직접 관여했다며 전반전 해리케인의 선제골을 돕고 후반전 두 골을 넣은 것뿐 아니라 무려 네 개의 키패스와 세 개의 슈팅을 시도했다며 치명적인 공격을 펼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기세가 리버풀전, 모하메드 살라와 맞대결 경기까지 이어질까요? 토트넘의 오월 두 번째 경기는 한국 시간으로 오월 팔일 일요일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에 킥오프하는 리버풀 원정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삼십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이 기적 같은 승리로 아스널전을 사 위 결정전 무대로 만들 수 있을지, 손흥민 선수가 살라와 득점왕 경쟁을 더 치열하게 만들 수 있을지, 유튜브에 새로 개설한 영문 에이치 에이 엔 제이 유 엔 이 티비에서 경기 후 분석, 해외 반응, 인터뷰 풀버전, 영국 현지 방송 분석, 유럽 해설위원 알베르토 몬토야의 독점 비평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